스마일 힐링순 복을 싣고 여러분 찾아갑니다. 찬송가 책이요, 여러 번 바뀌기도 했지만 400년 넘게 찬송가 책에서 삭제되지 않고 유지되는 곡 중에 하나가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오늘 이 찬송을 쓰신 벤자민 슈몰크 목사가 이 찬송시를 쓰게 된 기가 막힌 사연을 전하고자 합니다. 17세기 당시 유럽에서는 개신교와 천주교와의 종교전쟁이 30년간 계속되었습니다. 이 종교전쟁은 상방이 엄청난 인명과 재산을 잃고 온 유럽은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평화조약을 서명을 했지만 사태는 별로 그렇게 누그러지지 않고 이 전쟁에 개입해서 승리를 이끌었던 프랑스는 천주교의 손을 들어주면서 개신교는 더욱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로 인해 개신교에서는 2중 3중의 고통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유럽 여러 나라의 싸움터가 되었던 독일은 1600만 명의 인구가 600만 명밖에 남지 않았고 그들의 산업시설은 물론 삶의 터전도 모두 재로 변했습니다. 그런 전쟁에서 겨우 살아남은 사람들은 설상가상으로 흑사병이 유행하여서 남은 자들의 목숨을 위협하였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히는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이러한 때에 벤자민 슈몰크 목사가 교회는 하나밖에 없고 지역은 36개 마을이 있는 아주 넓은 폐허와 같은 그 지역의 허름한 교회에 부임을 하였습니다. 목사님은 온 몸을 던져 36개 지역을 순회하면서 시리에 빠진 사람들을 위로하며 말씀과 기도로 돌보는 그런 일에 전념하였습니다. 그러다가 1704년 어느 날 이 슈몰크 목사가 36개 지역을 순회하고 이제 많은 지역 이제 심방을 마치고 지칠 대로 지쳐 이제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니, 그런데 집에 와 보니까 집이 완전히 불타고 여기저기에서 타다 남은 잿더미 속에는 아직도 검은 연기가 올라오고 있었어요. 아니, 우리 두 아들이 어떻게 되었을까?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정신없이 아들을 찾아보았지만 아들을 찾지 못했습니다. 섬찟한 생각이 나서 세상에 그 잿더미를 파헤쳐 보니까 거기서 두 아들이 서로 부둥켜 안고 아들이 잿더미에 타 죽어 있었습니다. 참 기가 막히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이 32살의 이 젊은 목사가 너무 절망해서 아마도 목사를 그만두지 않을까 그렇게 짐작을 했대요. 하지만 이 두 아들의 장례식 때 목사님이 쓴 이 기도문을 통하여서 큰 감동과 눈시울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그때 쓴 기도문에다가 곡을 붙여진 것이 오늘 우리가 힘들 때면 많이 생각나잖아요. 우리가 힘들 때 부르게 되는 찬송가 549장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옵소서. 참 기가 찹니다. 이 어려운 일을 감당하던 슈몰크 목사는 1730년 사순절날 쓰러져서 중풍병자가 되었습니다. 그런 불편한 몸으로도 목회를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지팡이를 의지해서 심방을 가면 성도들은 목사님을 부둥켜 안고 목사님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고, 목사님은 성도들의 또 큰 안타까운 힘든 그런 상황을 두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고, 큰 눈물로 기도한 그 눈물의 씨앗들은 열매가 되어서 많은 성도들이 여기저기서 도로 교회를 찾게 되고 교회가 큰 부흥을 가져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목사님께서 백내장 수술도 하게 됐고, 그랬지만 결국은 실명하게 되었고, 그 와병 중에 1737년 2월 12일 날 우리 주님 예비하신 천국으로 부름을 받으셨습니다. 이제 그 천국에 가서 목사님은 먼저 간 두 아들을 만나게 되었고, 다시는 그곳에는 사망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눈물이나 근심 걱정 없는 곳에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예비하신 그 모든 상급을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과 두 아들이 먼저 간 그 아름다운 천국에는 생명수 강이 흐르고 12가지 과일이 다달이 맺히는 황금 보석으로 꾸며진 아름다운 천국 집이 예비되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의 주권자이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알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앉고 일어섬도 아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 인생들에게 이해하기 힘들고 감당하기 참 어려운 시련을 주실 때가 있던가요, 없던가요?
그런 때라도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 대신 내 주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온 몸과 영혼까지도 다 주님 앞에 드립니다. 이 세상 고락간 주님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주님 뜻대로 살든지 죽든지 주 뜻대로 하옵소서. 이런 신앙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성도의 바람직한 자세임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떠한 상황에서라도 감사로 반응하며 살든지 죽든지 주님 뜻대로 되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사야서 49장 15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성도의 삶은 이 땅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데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성숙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 이 모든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그 복을 우리가 누리며 그 평강을 누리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오늘 이 슈몰크 목사의 이 헌신과 가족까지 희생으로 남겨진 이 유산은 오늘 전 세계인들이 애창하는 찬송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제 두 아들을 잃고 장례식 때 낭송했던 그 기도문을 편집해서 곡을 붙인 찬송가 549장 내 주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우리가 같이 한번 불러보기를 원합니다.